프리파라TV.
레이히, 안녕하세요.
저흰 트리콜로르예요. 안 그래도 바쁜 인기 스타를 왜 또 부른 거지?
프린스님도 참. 오늘은 얼마 전 결성된 역전의 빅뱅즈를 소개하러 모인 거예요.
역전의 빅뱅즈라면 이상한 말투를 쓰는 아티가 속한 그 팀?
맞아요. 아티 선생님, 코스모씨, 호순이가 만든 개성 만점 힘이 넘치는 팀이죠.
응, 아티 선생님은 다빈치, 코스모씨는 코스믹, 호순이는 빠샤. 보고 있으면 나까지 신이 나.
그만! 그 이상한 말투는 제발 쓰지 말아줘!
그것보다 역전의 빅뱅즈는 실력 있는 팀이에요. 우리도 긴장해야 된다고요.
어림없는 소리! 누구도 우리 앞을 막을 순 없어!
얼마 남지 않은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 결승전.
여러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